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와, 델리만주 냄새나.
어?
델리만주 냄새.
누구?
아, 힘들어요. 왜?
찍어줄게. 자기 그거니까. 자, 여행 가니까 캐리어도 끌고 가.
아, 나 짐이 너무 많아.
뒤에 사람. 혼자 먹네. 안 먹어.
도착.
내 머리 완전 여기 똥 비어있네.
내 앞머리 왜 이렇게 없어?
나 앞머리 맞네. 머리제. 부러운데? 오!
뭔데?
보테가인데?
오!
나 진짜 보태가 진짜 개 좋아하는데.
보태가 겁내 좋아하시는 분.
진짜 보테가야.
보태가, 보태가, 보태가. 다 뜯고 다 뜯고 보여줘야지.
오!
와, 진짜 보테가인데?
대박.
이야.
향.
너무 물질적인 거에 그게 다른데?
아, 지갑.
우와.
오! 오, 초록 색깔?
때가 너무 많이 탄 것 같은데?
왜?
물질적인 거에 반응이 너무 많이
와, 카드 지갑.
와.
오, 이쁘다.
와, 진짜 예쁘다.
어.
어? 나 지금 지갑이랑 딱 맞는데?
아니, 어차피 현금도 많이 안 쓰니까 이번엔 그냥 카드로 했어.
그치. 그러니까 지갑 버리라고.
맞아.
와, 또 있어?
응.
진짜?
오.
큰일 났는데?
이열.
큰일 났는데. 큰일이다.
큰일 났지 그래.
5월에 수원이 생일인데. <laughs> 또 이거다.
또 있어?
짠.
뭐야 이거?
잠깐만. 얘는
어?
뭐야?
어?
뭔데?
얘도 같이 있어야 돼.
잠깐만.
어머!
진짜로?
네.
나 이거 몰랐는데?
어!
어, 네. 막 울어.
그래서 아까
네.
아, 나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아, 네.
잠깐만.
와.
어, 나도 눈물 나올 것 같아.
어.
와.
펑펑을 하지, 관광을 하지, 관광.
잠깐만요.
와, 아, 축하해요. 아, 축하합니다.
우와!
나
아, 축하한다.
네.
아,
언제 그랬대?
아니, 이게 아, 이거 근데 진짜 이거 사연이 많아요, 너무.
언제 그랬대? 너가 잘 곰곰이 생각해봐, 언제 그랬는지.
아,
아,
대박. 대박.
언제?
어머나. 맞네.
11월에.
네.
<laughs>
아니요, 그게 이제 5주?
아.
아, 왜 혼자 갔어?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그 이틀 전에 알았는데 근데 생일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선물 서프라이즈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
와.
참았거든요.
와. 와, 축하합니다.
어, 대박.
와.
아니 눈물 났어.
눈물 흘려. 더
났어.
나서 와서
진짜
흘리라고.
울라고 했어.
났어.
더 흘리라고.
와.
뚝뚝 흘려 빨리.
와, 나 처음 봤어, 이런 거 처음 봤어.
우와.
와.
<laughs> 아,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축하드려요.
그래서 저도
와.
야, 내 인생에 첫 조카 생긴다.
놀래가지고.
<laughs>
야.
와.
오늘 제가 여기 사겠습니다.
와,
그래, 울려, 울려, 울려.
와.
야,
어?
와.
아빠요, 아빠.
와.
아, 진짜.
그리고 태명은 보배야.
너, 아.
그러니까 왜 누가 보배로 했어?
보홀 베이비라서 보배야. <laughs> 저희 보홀 가서 생긴 거.
아,
어.
그때
아,
아, 그렇구나.
역시 어디 나가야 돼.
아, 그래?
그
어디 나가야
좀,
어쩌라고
돼.
좀.
유빈이가 지어줬어.
나가야지.
아, 그래? 알고 있어?
유빈이는 내가
우리는 셋째 곤란해.
어?
우리는 셋째 곤란해.
어? 아, 난 절대 안 하지.
안 못 갔나? 안 못 갔어.
네, 언니.
하고 나버리고 이게 다 없어져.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최고의 선물이지.
<laughs> 다 없었어요.
맞죠, 왜요?
어.
예,
아,
어.
보태가 뭔 말이고.
보태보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다 이랬죠.
어.
드셨다면 양파 장아찌랑 같이 곁들여서 드세요.
네.
네.
이거 맛있겠다.
와.
우리 어머니 미나리 완전 좋아하시는데.
우와.
어.
안녕. 아니, 사진.
동영상인데?
사진 찍으라고.
어.
그니까.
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나? 진짜 나 묘기 부리는 줄 알았어.
왜?
출삭출삭 와리가리 하는 게.
<laughs> 아까 배드민턴 칠 때?
어디서 개구리인 줄 알았다니까? 엄청 점프해가지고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공치고.
그 빨리 안 가면 못 치니까. 왜?
내가 아까 거기 배드민턴장에서 자기 쳐다볼 때
맞아. 엄청 그거 하게 쳐다보던데.
눈으로 욕했어. 왜 나를 안 찾아줘? 하면서.
아,
아, 네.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와, 어, 감사합니다. 어.
뭐가
아, 보홀. 아, 보홀에 주류 매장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게.
거기 믿을 만한 데야?
잘 나온다. 와.
그렇게.
동그라미.
장보배, 장보배.
나 예전에 나 가르쳐줬던 미술 선생님 이름이 장보배였는데.
<laughs>
니은? 이응. 이응? 엄마 니은 찾았어? 이응?
잘 돌아간다, 이제.
오. 오. <laughs> 이제 왔습니다.
오, 진짜 나연이도 비행기 슝 타고 가지.
가라.
가줘.
이 사람도 보니까
베이비?
저 사서 고치고 다녀야 되나?
보건소 가서 저거 준대.
음.
대기가 너무 길어.
근데 더블스 저 꼭지 찾기가 힘들어.
차 냄새 오죠?
먹어.
기다려봐. 쫄면 먹어볼게.
내 꿈 얘기했어?
맛있다. 근데 여기 쫄면이 너무 많아.
돈가스를 다 먹어.
응. 아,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아직 안정기 안 지나서 말도 못하고.
그냥 물어보지 마.
뭐를.
입덧 많이 했냐 안 했냐를 물어보지 마.
그러니까 안 물어볼 건데 궁금하다고.
그냥 좀 많이 지나서 물어봐, 차라리.
뭘.
입덧 시기 끝날 때쯤에 물어봐. 그거지. 심리적으로 우리 엄마도 했으니까 나도 많이 하겠지 하면서 심리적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애초에 입덧 심했으면은 나 지금 이것도 못 먹었어.
응? 차 여기네. 뭐야?
퇴근길 데리러 온 남편.
어, 일로 나가는 거 맞아?
나도 여기 몰라.
나도 몰라.
집 도착하면 10시가 넘어.
주차.
귀여워. 스티커. 짠. 열심히 오므라이스를 만들고 계시는 남편님. 그걸 지켜보는 아론이. 아론? 엄마는 밥을 언제 먹을 수 있을까, 아론아? 와! 내 거다! 내 거다!
이거?
신발이 생겼다.
이건데?
Oh yes!
신어봐 빨리.
Oh yes!
사이즈 맞는지.
예!
한 달에.
한 여행 상품 해가지고 한 30만 원으로 해서 한 달에 30만 원 해가지고 하면은 사람들이 들까?
그게 되나?
어, 조건 좀 맞추면은 받을 수
너 이렇게 아론이 가슴털을 그렇게 만지려고 만지려고.
이거 완전, 응.
보들보들해.
<laughs> 아론이가 너무 귀여워.
아로니?
아론?
아로니?
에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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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른이!
가자.
에른이!
난리 났어.
아, 옷이 너무 예뻐.
네, 유빈이도 같이요. 아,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인사 좀 같이 해주세요.
안녕. 안녕.
네, 그렇죠. 수고하셨어요. 우리 끝으로 가보실게요.
간다.
아, 개오랜만이야? 니네 집.
우리 집 개오랜만?
응.
아, 추워. 꽃다발 올라갑니다. 야호.
안녕하세요.
엄마?
어디 계시지?
유빈이 왔어.
엄마.
안녕하세요.
못 알아보겠네.
유빈이 보홀에서 왔어, 엄마.
오,
오랜만이에요.
해외에 있다가.
그러네. 시집 안 가? 어머, 연예인 같아.
<laughs> 어.
결혼식 때도 인형이 걸어오는 것 같아.
결혼식 때도 연예인 같아 이랬는데.
왔어?
아, 네. 아, 이거
엄마 살 더 빠졌어요.
그러게 말, 아니, 운동을 좀 많이 하니까. 웬 꽃?
응.
누구 생일이야?
장서방이 엄마 준다고 오랜만에 뵌다고 사왔어.
고마워.
편지도 있어요.
고마워. 고마워. 내 꽃을 다 받아보네.
세상에. <laughs> 어, 엄마 꽃 좋아하네?
저녁 다 먹었어?
어? 아,
저녁 먹었어?
엄마 꽃 좋아하지.
배불러. 오.
이거 뭐야? 어머, 언제?
엄마 나 임신했어.
아, 아니, 걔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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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갑자기 생겨서.
그럼 언제 낳는 거야?
난 이제 9주차야.
11월 13일 예정일이에요.
그럼 몇 개월 된 거야, 지금 그러면?
2달 조금 넘었지.
조심해야 되겠네. 그랬어?
장서방 오자마자 생겼어.
입덧 안 했어?
먹다 하고 있어.
엄마 나 엄청 먹어.
뭐가 이렇게 막 땡기디?
그러니까 안 먹으면 속이 느글거려서 그냥 계속 먹어.
이거 지금 찍은 거야?
네.
아니 이거 그 뭐냐 지난주 초음파 사진.
초음파 지난주에 봤던
그니까
응.
이제 1.98cm?
형태는 3개월 되면 형태가 지금 나타나는데 어느 정도?
이게 머리, 머리, 양팔, 다리, 몸.
그치? 나타나잖아 지금. 그러네. 정말 축하한다 야.
내가 얘기했지 엄마 안 온다고.
나는 내년에 할 줄 알았지.
나도 내년에 생각이었는데 생일 줄 몰랐어.
진짜?
응.
그랬구나.
그래서 아빠 어딨냐고 그렇게 물어봤는데 아빠 모임 갔다 해가지고.
그랬구나.
뭐 어떡해 이거 엄마가 아빠 보여줘야지. 우리 가야 되는데.
그래야 되는구나. 아빠는 말 잘하잖아.
아빠 하겠지. 아빠 그냥 알고만 있어.
뭐 알고 있으면 내가 전화하냐? 니네가 알려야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가가지고 우리가 얘기하고 어차피 통화하라 이거.
수아는 아빠한테 축구할 때 말 건네지 마.
뭐가?
아무도 안 통해.
축구할 때. <laughs> 뭐가? 아니 뭐 꿈 같은 거 안 꿨어 아빠? 나 지금 태도 아무도 안 꿨어. 아니 아직 시댁에서 얘기 안
그러니까 사돈 때 꿈 나온지 모르지.
아, 그래? 아빠도 안 꿨네.
나도 나 요즘 이상한 꿈만 막 꿔서 옛날 사람 같아.
옛날 사람 같아. 어? 조상 나오면은
아니 내가 과일만 먹었잖아. 수환이 갔을 때 승주가 고기만 먹고 다른 거 같지 않아?
나는 근데 파스타도 먹고 피자도 먹고 잘 먹긴 해.
에이 조금만 지나면 다 알게 돼.
아니 니가 딸 안 날라 그러잖아. 웃기잖아.
아니야 내가 언제 딸 안 낳았어. 아들이면 더 좋겠다지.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뭐 아들 딸 가려.
왜?
비가 많이 와서.
수아이고 고생이 많다.
아, 수환이 고생이 많지.
이제 축하한다, 야.
아, 고맙다 진짜.
고마워.
와, 그래도 방금 인스타 보고 깜짝 놀랐네.
아, 원래 12주가 안정기여서 그때까지 잘 말 안 한다 했는데 우리 이제 그 의사 쌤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근데 야, 수아이 대단하다. 그냥 그렇게 한 상태로, 임신한 상태로 그렇게 다 된 거였어.
맞아, 몰랐어 우리는. <laughs>
역시 강촌 집안이라고 둘 다. 아, 진짜 축하한다, 성수야.
그래서 아, 고맙다 진짜.
야, 이래로 전화로밖에 축하를 못 해줘서 미안하다.
니 준영이랑 요새 맨날 술 먹더만.
아, 준영이랑 맨날 술 먹는데 어차피 근데 준영이랑 술 먹는 건 이제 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소원 빌어야지, 소원.
소원 빌어야지, 소원.
눈 감고.
자, 아빠.
아유, 오늘 중에 미소가 제일 번지는 것 같네.
자 아빠였는데 이거 힘줄이 박박 쓰는데.
아빠 이것도 있다.
그치? 이것도 선물 아버지.
아, 또 다른 선물을 또 만들었다.
예, 이거는 진짜 선물이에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찍을게요.
예.
아,
기다려주세요.
풀어봐야지.
아, 열면대 아버지가 열면대.
열면대. 자.
이게 뭐야? 너가
임신했나?
야들 선물이다.
어머야.
아이고.
맞네. 아이고, 축하해야 된다. 어?
아이고. 아이고 축하해.
야야. 아니, 꽃을 네가 받는 게 아니고 야가 받아야 된다.
아버지 최고의 선물 아닙니까, 맞죠?
꽃을 너가 받는 게 아니고 야가 받는
아니, 할머니 된 기념으로 이렇게.
네.
아, 할머니 되는 기념으로.
아이고 바쁜데. 아이고 축하한다.
이거 하면 어떡해?
맞다, 최고의 선물 맞다. 이거. 고기 다.
네.
아이고야 11월 달 올레구나.
11월 날 그럼 애없겠네.
아이고 왜 안 숨기고 있었나?
숨기고 있었지, 숨기고 있었지.
오늘 폭로하려고.
자, 이건 어머니가, 이거 혜정이가.
이제
이거는 엄마가 수환이한테 줘.
그래, 맞다.
아이고.
그래.
아이고 이런 잔치가 있나.
그래, 맞다.
이거 뒤로 안 빠져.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축하한다. 고맙다.
아이고, 수환이도 축하하지만 성수도 축하한다.
아,
요번에
나영아 이제 동생 생기는 거야, 동생.
이제 민생이 동생 생겼어.
남자야.
아니, 아직 몰라. 성별을 몰라요.
아직은 몰라.
네.
나 그 방법 있어.
아, 네.
아, 앉아.
앉았다.
내 생일을 비롯해가지고
너무 빨리 앉아라. 아버지 얘기하신다.
우리 딸내미가 또 집도 사고 그리고 며느리 또 임신도 하고 좋은 날이어가지고 박수! 아버지가 아까 말했다시피 며느리한테 100만 원.
축하합니다.